재밌게 볼게요.
방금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문세 씨는 어제보다 오늘 좀 더 잘생겨 보일 예정이므로.
이문세 콘서트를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콘서트 중에는 저작권이 있다 보니까 카메라를 켤 수가 없고요. 앵콜 때는 카메라를 켤 수가 있다고 하니까 저작권에 위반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잠깐 음악이랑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기대가 많습니다. 가시죠. 요기를 하려고 지금 편의점에 잠깐 왔습니다. 근데 너무 가관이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편의점이고요. 자, 보이세요? 줄이? 줄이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지. 편의점에 들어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편의점에 들어가기 위해서 줄이, 야, 이 추운 날 한 30m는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우선 먹는 거 포기하고 자, 콘서트장으로 먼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네요. 입장권을 받아 가까스로 입장. 24번 게이트를 찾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24번 게이트를 찾는 게 만만치가 않군요. 찾다 보니까 끝까지 오긴 왔는데 여기가 아니라네요. 친절한 안내요원의 안내를 받아, 안내요원 잘생겼죠? 24번 게이트를 찾아서 다시 갑니다. 겨우 찾아서 들어왔습니다. 야, 벌써 이미 많은 사람들이 공연을 기다리고 있네요. 공연 시작하려면 아직 30분도 더 남았는데 말이죠. 야광봉도 좋습니다. 공연 시작 15분 전. 참 많은 사람들이 벌써 들뜬 기분으로 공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공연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참 들떠요.
최고의 관객 여러분, 이제 오늘 자고 일어나면 우리 한 살 더 먹어요. 놀라시겠지만 두 번째 서른을 맞는 이문세. 여러분은 더 하시죠? 이제 내년에도 다들 건강하시고요. 외롭거나 슬퍼도 잘 견디시고 이겨내세요. 힘들어질 땐 제가 또 짠하고 나타날게요. 여러분 덕분에 올해는 저에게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가요.
콘서트 끝나고 지금 밖으로 나왔습니다. 열기 대단합니다. 이문세 님이죠. 예, 콘서트 끝나고 나니까 님이 됐습니다. 이문세 님이 라면도 주셨네요. 직접 생산해서. 콘서트 때 이렇게 사람 많은 건 구장은 가봤지만 열기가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12,000명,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5,000명 중에 한 명은 다 여기 보였습니다. 올해 마지막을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보내게 됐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